히브리 뿌리를 찾아서 하나 이상이지만 온전하고 진정한 하나, 에하드, 다른 말로 분열, 분리가 전혀 없으신 상태라는 거죠. 그 존재 자체가 전혀 분리, 분열이 없습니다. 따로따로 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저희가 다음 편에 또 살펴보겠지만 예수님이 분명하게 뭐라고 하시냐면은 나를 봤으면 아버지를 봤다고 얘기를 하세요. 요한복음에서. 내가 하는 것은 모두 아버지께서 하늘에서 움직이시는 것을 나는 그대로 움직이는 것뿐이다. 이 에하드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에하드로 지금 움직이고 계시는 분이 바로 아버지로부터 보내심을 받으신 아들이신 하나님이 이 땅에서 그 품에서 오셨기 때문에 이제 보이게 된 거잖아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그죠? 그분을 저희는 본 거잖아요. 물론 이천 년 전이기 때문에 저희가 육체적으로는 못 봤지만 어쨌든 역사적으로 오셨단 말이에요. 근데 그분이 지금 분열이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개체로 생각하면은 아버지는 하늘에 계시고 아들은 여기 계시니까 영은 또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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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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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리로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느 순간이더라도 그게 될 수가 없다라는 거죠. 분열이 전혀 없는 상태. 창조주 하나님이 만드신 단어요. 하나님께서 당신 자신을 묘사하실 때에 속성을 알려주실 때, 계시해 주실 때에 사용하시는 단어, 그 뜻입니다. 저희에게 있어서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왜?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그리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 형상으로 다시 회복이 된 새 피조물이 된 우리이기 때문에 이 에하드에 대해서 바로 알아야지만이 우리가 에하드를 향해서 살 수가 있고 에하드를 향한 선택들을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또 어쨌든 여러분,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묘사한 이름들은 굉장히 많죠. 여호와 니시, 여호와 이레, 여호와 라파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 에하드만큼은 끝날에, 마지막 날에 그분이 오셔서 통치할 때에 그 이름이 불려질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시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저희가 끝을 향해서 갔었을 때에 어떤 기준이 있고 표준이 있어야지 그것을 향해서 가는 거잖아요. 어떤 엔드 골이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 목표를 향해서 가는데 그 목표가 에하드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스가랴서 십사 장 구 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이 선지자가 분명하게 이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선지서들을 보게 되면은 그날에, 여호와의 날에 라는 표현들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미래에 일어날 마지막 때, 그것도 마지막 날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그 시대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스가랴서 십사 장 구 절 말씀을 우리가 직역을 하게 되면 이렇습니다. 유드헤이 바브헤이 여호와께서 온 세상의 왕이 되실 것이다. 온 땅의 왕이 되실 것이다. 그날에 그날에 에하드이신 여호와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에하드이실 것이라. 스가랴서 십사 장 구 절 말씀을 히브리어로 보게 되면은 유드헤이 바브헤이 하나님의 이름이죠. 여호와 에하드 이렇게 나와요. 근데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도 똑같이 나옵니다. 유드헤이 바브헤이 여호와 에하드. 신명기에서는 에하드이신 여호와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똑같이 번역을 하자면은 그날에 에하드이신 여호와이실 것이요 여호와 에하드로 나타나실 거라는 거죠. 온 세상의 왕이 되시면서 통치를 하시면서 여호와 에하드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에하드이실 것이라. 그분의 이름을 에하드로 온 세상이 다 인정하고 그렇게 부르게 되고 그렇게 보게 되는 것이죠. 이것을 스가랴 선지자가 앞으로 일어날 그날 여호와의 날에 대해서 이렇게 계시해주고 있어요. 에하드이신 여호와. 개역개정은 좀 안타깝게도 개체, 개수처럼 그런 인상을 줍니다. 개역개정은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이 부분 맞죠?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홀로 한 분, 이것을 더블 강조를 했어요. 홀로는 이미 하나죠. 한 분 강조하는 것이죠. 이 에하드가 여러 신들 중에서 가장 위대하신 분으로 드러나실 것이다. 그것을 이야기하느냐? 그것을 이야기할 수 있죠. 근데 그 이상이라는 거예요. 에하드이신 여호와, 그냥 여러 신들이 있는데 그 중에 탁월하신 분으로서 한 분이신 분, 이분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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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시다 라고 그것만을 얘기하고 있느냐? 홀로 한 분이시라고 했을 때 그 이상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걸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편에는 저희가 그냥 말씀을 쭉 볼게요. 이 에하드, 이 에하드의 개념을 계속해서 말씀 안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사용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지금 그냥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만 이야기하는 거는 아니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이것은 마치 하나님의 이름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날에 되면은 딱 한 이름이 될 것이다. 뉘앙스는 아, 다른 신들은 다 없어지는 것이고 이분만이 하나님으로 이제 나타나실 것이다. 맞아요. 그거는 당연한 얘기죠. 맞는데 그 이상이라는 거죠. 그래서 안타깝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에하드가 단지 한 개체만을, 단수 하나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에하드, 하나 이상이지만 진정한 하나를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날에 에하드가 될 것이다. 에하드로 드러날 것이다. 그 이름이 에하드로 불려질 것이다. 에하드로 통치될 것이다. 라고 하셨을 때에는 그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감이 오시지 않습니까? 네, 감이 옵니다. 왜냐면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끊임없이 말씀하신 것이 너희가 하나가 되어라. 아버지와 내가 하나인 것 같이 너희도 하나가 되기를 기도하시죠. 그것을 두고 말씀을 하시죠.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하시죠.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세상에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자들이라는 것을 모르고 있는 인류, 하나님의 형상을 입고 있는데 모르고 있잖아요. 그분들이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서로 에하드 돼서 사랑을 했었을 때에 비로소 아, 이것이 나의 정체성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그 에하드라는 단어가 그냥 개체 하나만을 이야기한다면 그러면은 그냥 아, 한 분이시고 다른 신들은 다 껍데기다, 없는 거다, 없어질 거다, 그 이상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이며 어디를 향해 갈 것이며 인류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며 통치가 이루어졌을 때는 어떤 모습일 것이며에 대한 그림이 그려진다는 거예요. 에하드라는 단어 안에는. 하나님의 속성, 본질적인 속성을 말하고 있는 에하드라는 단어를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편에는 이 에하드라는 단어가 성경 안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군데군데 나오는데 말씀을 쭉 살펴보면서 이 에하드라는 하나님의 속성이 어떻게 우리가 삶으로 살아내줘야 되는지에 대해서 실질적인 부분, 적용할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 뿌리를 찾아서 오늘 에하드 공부했습니다.